안녕하십니까, 박윤종회계사입니다. 오늘 제 구십구 강은 보통 사람들이 살고 있는 일 세 일 주택에 대한 비과세의 핵심 요건하고 일시적 이 주택이 됐을 경우에 비과세에 대한 특별한 요건, 이거를 이제 알아보겠습니다. 마침 엊그제 뉴스에 아주 그동안 폭등한 부동산 값이 꺾인다는 뉴스도 들리고, 어떤 때는 급매물로 일억 내지 이억을 내려 파는 데도 생기는데도 아무도 안 나선다, 이런 얘기가 있는데 참 안타까운 현실입니다. 내려가야 되는데, 내려가면 또 사야 되는데 너무 오른 것이 이제 제자리 복구될 때까지 기다리는 심정이 좀 있겠죠. 아무래도 또 어, 대출 차단이 돼 있기 때문에 쉽게 살 수가 없어요. 전에 같이 뭐 대출 끼고 뭐 하고 해서 갭 투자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또 금액이 너무 크니까 대출을 웬만큼 껴가지고는 갭 투자가 안 되고, 또 대출 너무 많이 끼면은 야, 그거 이자하고 원금 하다가 갚다가 보면 하우스푸어가 되는 거예요. 하우스푸어. 그래서 한 십 년 정도 원금 이자를 내고 맨날 살다 보면 생활비 쓸 게 없어가지고 허덕이다가 결국 또 파산하기도 하고 경매에 넘어가기도 이런 여러 가지 나쁜 상태가 벌어지기 때문에 지금은 신중을 기해야 할 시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이와 같은 신중을 기해야 할 시점에 어쨌든 그래도 팔아야 할 분들이 일 세 일 주택이면 비과세가 되니까 아, 부담 없이 팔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 요건 한번 알아보기로 합시다. 자, 그것은 제가 이번 주 또 딱 시점에 맞춰서 이천십팔 년 십일월 십사일자 안세재경저널에 이렇게 비과세에 대한 요건을 잘 실었습니다. 찰칵 하시면 됩니다. 음. 그거를 제가 이렇게 칠판에도 썼어요. 자, 다시 한번 더 수표 정지하면서 찰칵 하시고요. 오케이. 자, 뭐 보통 사람이라고 그랬는데 <laughs> 일반인, 네? 생활인, 일반 생활인, 우리 모두 생활인이죠. 한 주택이 대부분일 거예요, 아마. 아, 부유층이나 특별히 투기 세력들이나 두, 두 주택, 세 주택 갖고 있지, 웬만한 사람도 그냥 한 주택 정도 이렇게 하고, 이제 부유 좀 돈이 있으면 자녀를 위해서 이제 결혼할 수 있는 자녀를 위해서 미리 하나를 좀 물색하는 단계, 뭐 이 정도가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자, 그런데 내가 어, 그래도 한 주택이다, 난 딴 데로 이사 가야 되겠다, 그럴 때는 이제 어떻게 될 것이냐, 그런 얘기죠. 자, 한 세대 한 주택에서의 그 일 세대의 개념은 정의, 거주자, 거주자는 이제 국내 일 년 이상 거, 거소, 이제 근데 내국인이고, 외국인도 약간 일 년 이상 그 파견되지는 그 외국인도 가능해요. 거주자가 와 배우자가 둘이서 그래서 결혼한 커플이 같은 주소에서 생계를 같이 하는 자와 함께 구성하는 가족 단위, 이제 가족. 남은 아니죠. 남이 막 끼어 산다면 그것은 이제 별도의 세대로 보는 것이죠. 그래서 가족이라면 뭐냐? 일단 본인과 배우자는 이제 기본이고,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이제 그분의 부모님, 그 다음에 자녀, 이렇게 직계존비속인데, 직계존비속에는 본인의 부모하고 배우자의 부모 둘 다. 그러니까 이제 어, 진짜로 어떤 집은 내가 친구인데 같은 집에 자기 본인도 살면서 자기 우리 친부모도 같이 살고 장모, 장인도 같이 사는 사람도 봤어요. 서로 평화롭게도 살기도 하고, 물론 가끔가다 뭐 찌그럭찌그럭도 있겠지만 그래도 조금씩 양보하면 다 같이 살 수가 있습니다. 그런 가정은 정말 존경스럽고 보기도 좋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돼 있고 자녀와 같이 있고, 또 여기에 이제 그 본인이나 배우자의 형제 자매까지 껴도 괜찮아요. 이 수평적 가족까지도 직계존비속이 아니라도 괜찮다 하는 얘기죠. 동거, 동거는 실질적 동거를 판단한다 그런 얘기죠. 그래서 보통은 형식적 입증으로 해서는 주민등록상 같은 집이면 돼요. 같은 집. 근데 이제 주민등록상 같은 집이 아니라면 뭐 거기에 그 같이 왔다 갔다 한 뭐 증빙, 옷 걸어 놓은 거 뭐 이런 거 가지고 증빙도 따지고, 하여튼 세무서하고 쟁점이 걸리면 실질적 동거 문제가 생기면 상당히 만만치 않습니다. 같은 주소는 예, 이제 한 세대가 살아야 되겠다. 그럴 때 이제 같은 주소라는 개념은 보통 이제 넓은 땅도 같은 주소죠. 아파트 같은 경우는. 그러나 그 아니면 그 다세대 집 같은 경우는 이제 지번이 두 개의 지번이 일지라도 다세대 주택이나 아파트 등과 같이 주소가 같아도 다른 층에 살면 이것은 동거가 아니기 때문에 다른 세대를 구성한다. 같은 가족이라 할지라도 이미 그쪽 밑으로 내려가 산다든가 다른 층에 살면 다른 세대다, 그런 얘기죠. 생계를 공유한다는 개념은 뭐냐? 본인 세대, 부모 세대, 자녀 세대가 각각 생계를 따로따로 유지하면, 각각 생계를 따로 유지하면 생계 공유가 아니다. 생계 공유란 것은 같이 밥상 놓고 생활비도 같이 집어넣어 가지고 같이 쓰는 걸 말하는데, 다 따로따로 자기 주머니에 차면서 따로따로 지출하고 그러면 그것은 아닐 수도 있다. 근데 그것이 역시 사실 판단이 어려워가지고 역시 주민등록이 같이 있으면 생계를 같이 한다고 볼 수 있는 것이고, 주민등록이 다르면 뭐 그냥 또 아니라고도 볼 수 있는 것이죠. 어쩌다 왔다 갔다 한다. 딴 데 사는데 주로 여기가 잠을 자고 또 하루만 나간다 하더라도 주민등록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주민등록이. 일단 독립세대가 무엇이냐? 독립세대의 단위는 이제 본인과 배우자 가족인데, 근데 이제 배우자가 대부분 있지만 결혼해서 없는 경우도 있어요. 없는 경우는 이제 본인이 이미 서른 살 이상이다. 그래서 이제 여기에 소득도 있고 직장도 있다. 그럼 이건 하나의 세대를 구성한다고 볼 수 있어요. 물론 다른 곳에 살아야 되겠죠. 또 배우자가 있다가도 배우자가 사망을 했거나 이혼했거나 다른 이러면 이제 없어도 독립된 세대가 된다는 얘기죠. 그냥 별도의 세대다 그런 얘기죠. 또 다른 주소 주거가 이전 나가인. 그러니까 이제 만약에 자녀가 있는데 양도할 때쯤 돼서 일세 주택 문제가 있으면 자녀한테 빨리 딴 데로 퇴거해가지고 거주 이전을 시키면 돼. 위장전입하면 안 되겠지만 그것은 이제 나쁜 사람들이 하는 일이죠. 그래서 이제 여튼 거주 이전을 시키면 된다 그런 얘기죠. 자, 한 주택, 두 번째로 한 주택 소유 또는 거주의 개념이 추가됐는데, 지금까지는 이제 사 년까지만 해도 이 년 거만 거 소유하면 됐어요. 옛날에는 거주도 있었는데 이제 점점 부동산이 나빠지니까 아마 그 전 정부에서 거주만, 소유만 이렇게 했었는데, 그러다가 다시 요새 투기가 불고 난리치니까 아, 서울이나 위성도시하고 부산 등 특정 조정 지역은 이 이 년의 보유 기간 중에서 이 년의 보유 기간 중에서 이 년의 거주 기간이 이렇게 속해야 돼요. 속해야 돼요. 거주가 이게 뭐 이렇게 말 이게 오버래핑이 되면 안 되겠죠. 예를 들어서 이렇게 소유했는데 이렇게 거주해봤자 소유한 기간에 다른 곳에 거주할 수 있는 안 되고, 아직 이 년이 똑같이 맞추면 되고 이 년 내에 있어야 되겠죠. 그러니까 보통 거주 보유기간이 좀 더 길다고 봐야 되겠죠. 등기하면서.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우리가 일 세 주택은 이제 깨끗하게 비과세가 되는데, 일 주택, 일 세지 이 주택인 경우도 비과세 되는 일시적, 불가피한 그런 경우가 생겨요. 예를 들어서 동거 봉양하기 위해서 아들, 자녀네가 이제 부모님이 연로하시니까 봉양하기 위해서 하면 이제 부모 집이 있고 자기 집이 저쪽에 있지 않습니까? 그럴 때도 합가하고 나서 십 년 내, 상당히 오랜 기간을 주죠. 십 년이면 뭐 얼마인지 기다렸다 팔 수도 있으니까 이제 혼인, 복남 복녀가 집이 한 채씩 있는 선남 선녀가 아니라 선남 선녀에다가 집이 한 채씩 더 있으면 복남 복녀라고 이렇게 볼 수가 있지 않습니까? 그렇게 복남 복녀가 합가할 때 오 년 내 먼저 한다면 돼. 오 년. 그것도 오 년도 긴 시간이죠. 그 다음 이제 어떤 분이 자신이 집이 하나 있는데, 아, 부모님으로 상속받은 주택이 하나 있을 땐 이 중에서 먼저 파는 한 주택은 비과세하고 나중에 파는 주택도 이제 이 년 보유하고 이 년 거주하면 또 비과세가 되겠죠. 이러한 공동상속주택은 최대 지분자의 주택으로만 보고 있으면서 최대 지분자가 두, 두 명이나 같이 있으면 그 집의 거주자이면 되고, 그 나머지 최대 지분자도 아니고 거주도 하지 않는 나머지 애들 지분은 보지 않아요. 왜냐하면 짜투리 집 가지고 또 하나의 집으로 보면 어, 일 세주택 비과세 유지에 영향을 주니까 이 세택으로 보니까 이것은 얼마나 억울하겠습니까? 그래서 하나만으로 본다, 그런 얘기죠. 그 다음 취약, 질병, 요양, 근무 형편상 이 주택인 경우 어, 불가피한 사유가 해소일부터 삼 년 내까지만 먼저 팔면 된다. 이렇게 이제 멀리 아파가지고 조그만 집을 하나 암사로 샀다 하더라도 삼 년 내에 팔면 비과세가 되는 것이다. 이런 얘기죠. 자, 일세, 일세 주택인데도 과세한 경우는 고가주택이다. 야, 고가주택까지는 뭐 이렇게 우리가 비과세를 보호해 줄 필요가 없긴 없어요. 왜냐면 너 부자인데 뭐 세금 좀 내면 어떠냐 뭐 이런 생각이 있는 것이죠. 그래서 양도가액이 구억 원 이상이 초과 있으면 이건 이제 구억 정도면 이거 부자지 않습니까? 그래서 구억 원까지는 비과세가 그냥 돼요, 그냥. 그러나 <clears throat> 구억 원 초과 금액에 대해서는 과세가 되는데, 대신에 과세가 대신에 억울하니까 그 차익에 대해서 최대 팔십 퍼센트 십 년 이상 보유하면 최소 이십사 퍼센트까지의 장기 보유 특별 공제를 구속세 구십오 조 이 항에 따라 받았으니까, 만약에 이게 이제 구억 이상이라 할지라도 십 년 이상 보유했고 하면 이거 비과세 플러스 구억 초과에 대해서 팔십 퍼센트의 장기 보유 특별 공제하면은 거의 비과세 하는 것과 똑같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억울하진 않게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오늘 구십구 강은 여러분들이 이제 주택을 팔아야 할 시점이라고 느낀다면 과감하게 팔아도 이와 같이 일 세 일 주택 비과세가 있고, 불가피한 경우에 이 주택들도 다 비과세하는 게 있으니까 따져보셔가지고 내가 여기에 해당되면 아, 오 년 내에 십 년 내만 던지면 되겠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고, 아무리 고가주택도 이 장기보유 특별공제까지 생각하면은 비과세가 가까이 나올 수가 있다. 그래서 별로 세금이 안 나오니까 한번 계산해 보셔서 파시면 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박윤종회계사였습니다.